안녕하세요, 소콘소콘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이패드 프로크리에이트 앱으로 이모티콘 만들기 삼 편입니다. 움직이는 이모티콘을 만들어 볼게요. 앞서 일 편, 이 편과 이어지는 영상이어서 먼저 시청하시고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지난 영상에서 그린 이 멈춰있는 이모티콘을 움직이는 이모티콘으로 만들어 볼게요. 먼저 프로크리에이트에서 움직이는 이모티콘을 만들기 위해선 타임라인 기능을 사용해야 해요. 동작에서 캔버스 그리고 애니메이션 어시스트를 활성화시켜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패널이 생기게 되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있는 레이어, 이 하나의 레이어가 하나의 프레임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앞뒤 프레임을 연하게 비춰주는 어니언 스킨 기능이 지금 활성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앞뒤 프레임을 함께 보면서 비교해서 작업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 기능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이렇게 하나의 레이어가 하나의 프레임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이 네 가지의 레이어를 한 프레임에 들어오게 하려면 그룹을 설정해 주시면 돼요. 레이어를 드래그를 해서 아래 레이어와 겹치면 이렇게 하나의 그룹으로 묶여지게 됩니다. 나머지 레이어도 그룹으로 이동을 시켜줬어요. 이렇게 하나의 프레임으로 들어오게 됐죠. 이 프레임을 클릭을 하면 프레임 옵션이 뜨게 돼요. 여기에서 복제를 하면서 이 복제한 프레임을 수정을 하면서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프레임 복제를 하면 레이어에도 해당 레이어가 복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레이어 창에서 복제를 하거나 프레임 창에서 복제를 해도 같이 복제가 됩니다. 이 점을 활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먼저 지난 작업에서 색을 칠해준 레이어를 삭제를 해줄게요. 색칠은 이 애니메이션이 모두 완성된 후에 마지막에 다시 색칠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나의 레이어에 모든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애니메이션 작업을 할 수도 있지만 이 동작 같은 경우엔 팔을 양옆으로 흔들어주면서 인사를 할 건데요. 그러다 보면 팔과 얼굴이 겹쳐지는 부분이 생기죠. 이렇게 동작을 할 때 겹쳐지는 부분이 생길 때는 레이어의 해당 부분을 다른 레이어로 분리를 해주는 게 좀 더 쉽게 애니메이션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팔 부분만 레이어를 새로 만들어 볼게요. 전체 레이어를 선택을 한 상태에서 선택 도구 올가미를 이용해서 팔만 선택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복사하기 및 붙여넣기를 눌러줄게요. 그러면 팔 부분만 레이어가 생성이 되었죠. 그 다음에 이 레이어, 원래 기본 레이어에서 팔 부분을 삭제를 해줄 거예요. 지금 선택이 된 상태에서 동작 그리고 추가, 잘라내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팔이 삭제가 되었어요. 새로 생성된 팔 레이어만 남게 됐죠. 팔에 가려져 있던 얼굴과 몸 부분을 그려줄게요. 몸통 레이어를 선택을 하고 브러쉬로 그려줍니다. 지금 글자와 캐릭터가 나누어져 있는데요. 이 캐릭터에만 움직임을 주기 위해서 선택을 할 때 좀 더 편하게 선택하기 위해서 이 캐릭터 부분만 따로 그룹을 시켜줄게요. 그래서 여기 있는 그룹 이름을 선택을 하면 여기 있는 캐릭터만 선택이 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프레임을 복제를 해줄게요. 그리고 팔을 흔드는 모습을 만들어 줄게요. 먼저 캐릭터 그룹을 선택을 하고요. 이동 도구로 조금 회전을 해서 밑에 있는 어니언 스킨에 맞춰서 회전을 해줄게요. 여기 있는 발 부분은 어니언 스킨을 참고해서 꼭 맞춰줍니다. 팔도 따로 선택을 해서 이동을 시켜줍니다. 그런데 이때 팔이 조금 왼쪽으로 구부려져 있죠. 그래서 팔이 이쪽으로 회전될 때는 오른쪽으로 구부려지게끔 새로 그려줄 건데요. 새 레이어를 추가를 하고 아래 레이어는 투명도를 낮춰줘서 참고하는 용으로 만들어줄게요. 팔이 이동하는 방향에 따라서 조금씩 구부려지면 좀 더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래 레이어는 삭제를 해줄게요. 재생을 해볼게요. 지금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속도는 설정에서 초당 프레임을 줄여주면 속도가 느려집니다.
두 프레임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쭉쭉 끊기는 느낌이 들죠. 이 상태에서 가운데 중간 프레임을 넣어줄게요. 앞 프레임을 복제를 해줍니다. 어니언 스킨을 참고해서 여기 가운데 부분으로 위치해줄게요. 팔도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중간으로 이동을 해줍니다. 여기도 맞춰서 새로 그려줄게요. 중간 프레임이 들어오니까 훨씬 부드러워졌죠? 그런데 지금 일 번에서 삼 번 프레임으로 갈 때 중간 프레임인 이 번 프레임을 넣어주었어요. 이게 반복이 되다 보면 삼 번에서 다시 일 번으로 갈 때도 중간 프레임이 필요하겠죠. 새로 복제를 해서 넣어줘도 되고요. 아니면 설정에서 one shot loop 핑퐁 이렇게 있는데 핑퐁을 선택을 해줘 볼게요. 그리고 재생을 누르면 이렇게 왔다 갔다 프레임이 재생이 됩니다. 아까처럼 루프가 선택이 되었으면 이렇게 한 방향으로만 일, 이, 삼, 일, 이, 삼 이렇게 진행이 되었는데요. 핑퐁은 왔다 갔다 해서 중간 프레임을 새로 그리지 않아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보여지게 되죠. 중간 프레임을 넣어주었으니까 초당 프레임을 높여서 속도를 빠르게 해줄게요. 이 움직임에 맞춰서 이쪽에 팔, 다리도 조금씩 움직이게 해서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줄게요. 이 부분은 이렇게 팔처럼 얼굴과 겹치는 부분이 아니어서 새 레이어를 만들어주지 않고 올가미 도구를 이용해서 변형을 시켜줘 볼게요. 선택, 올가미 도구를 선택을 하고요. 이동시킬 팔 부분만 선택을 해줍니다. 이동 도구로 조금만 회전을 해줄게요. 어느 정도 애니메이션이 완료가 되었다면 이제 선 정리와 채색을 해줄게요.
선 정리를 할 때는 어니언 스킨을 꺼주는 게 좋습니다. 선 정리를 해줘야 될 부분이 이렇게 겹쳐진 부분과 끊긴 부분을 새로 그려줘야 하는데요. 지금 이 경우에는 이 두 부분을 제외하면 다른 부분은 깨짐 없이 깔끔한 상태죠. 만약에 전체적으로 많이 흐려진 상태라면 이 위에 새 레이어를 만들어서 그대로 대고 그리는 작업을 하겠지만 이 경우엔 이 두 부분만 수정을 해줄게요. 먼저 겹쳐진 부분을 지워줄게요. 이 원본 상태를 유지를 하고 싶다면 복제를 하고 아래 레이어를 눈을 감겨준 상태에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바로 이 레이어로 작업을 해볼게요. 지우개를 선택을 하고 겹쳐진 부분을 지워줍니다. 그리고 이 그룹을 복제를 해줄게요. 아래 레이어는 가이드로 만들기 위해서 한번 클릭을 한 다음에 병합을 시켜줄게요. 그리고 투명도를 적당하게 낮춰줍니다. 이렇게 다시 그려져야 할 부분을 선택을 하고요. 지우개로 그려질 부분의 주위 부분을 지워줍니다. 아래에 가이드 레이어가 있기 때문에 이 가이드 레이어 위에다가 그대로 그려주면 됩니다. 그러면 굉장히 빠르게 수정이 되었죠? 아래 가이드 레이어는 지워줄게요. 그 다음 색칠을 해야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그룹을 복제를 해주고 복제한 레이어를 병합을 해서 색칠 레이어로 만들어줄게요. 색을 선택을 하고 그대로 드래그를 해서 색을 칠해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다른 프레임에도 적용을 해볼게요.
이렇게 모든 프레임에 색칠과 선 정리를 해주었습니다. 이 글자에도 움직임을 한번 줘볼까요? 이 글자는 꿈틀거리면서 조금씩 변형되는 느낌을 줘볼게요. 지금 세 프레임인데요. 이 중간 프레임을 글자를 새로 그려줄게요. 기존의 글자 레이어를 투명도를 낮춰주고요. 새 레이어를 만들어서 다시 한번 그려줍니다. 아래 레이어는 지워줍니다. 이렇게 새로 한 번 더 그렸을 뿐인데 좀 재미있는 움직임이 만들어졌어요. 이제 이 움직이는 이모티콘을 저장을 해볼게요. 카카오 이모티콘의 경우 움직이는 이모티콘은 배경을 흰색으로 깐 다음에 제안을 하죠. 만약에 오지큐나 다른 플랫폼에 제안을 한다면 배경 색상의 눈을 꺼줘서 투명으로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동작에서 공유를 눌러줄게요. 이때 이 캔버스 크기가 규격 사이즈가 아니더라면 이 탄 영상을 참고해서 사이즈 조정을 한 다음에 저장을 해주셔야 합니다. 공유해서 움직이는 지아이에프를 눌러줄게요. 그러면 여기에서도 마지막으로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웹 레디가 아닌 최대 해상도를 선택을 해서 선명한 화질을 유지를 할게요. 투명한 배경을 만들고 싶다면 아까처럼 배경 레이어의 눈을 꺼준 다음에 투명한 배경을 활성화하면 됩니다. 그리고 내보내기를 눌러줄게요. 이미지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갤러리에 움직이는 이모티콘이 저장이 됩니다. 지금까지 아이패드 프로크리에이트로 움직이는 이모티콘을 만들어 보았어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이모티콘을 만들고 바로 카카오톡 혹은 다른 플랫폼에 제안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